않고
어우, 얼굴에다 마취제를 계속 쏴요.
사랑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온몸에다가 기억상실제하고 얘기하고 이거 영상 찍고 지금 유튜브에 올리고 페이스북에도 올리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중도가 좋다.
마취제를 막 이빨 쏘는 거야.
어차피 그 삶이라는 길에서 아, 너무 좋다라고 하는 길모퉁이를 지나면 또 따끔한 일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아, 내 가슴이 너무 아파 라고 하는 따끔한 구간을 같은데 회사에 들어와 봤더니 어머나, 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 회사는 너무 힘들다 이렇게 느끼시는 순간일 수 있거든요.
기억상실제하고 못하게 하려고 막으려고. 불쌍한 나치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뢰인들. 아유. 어우, 두통제하고 마취제를 엄청나게 쏴요. 제 나이가 50이에요. 제가 화학무기 신경정신 정신건강복지 여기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여기 대구 서구니까요.
근데 조금은 너무 먼 미래만 바라보는 것보다 내가 최종적으로 얻게 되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순간에 얻는 기쁨이나 보람 말고 너무 최종 결과물만을 바라보는 것이 여러분을 더 힘들게 하는 것일 수 있어요.
당연히 법적으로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전 국민을 지금 외부 치료 심리치료하고 있죠. 대구 서구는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 나이가 50이 넘었는데 그래 내가 피곤하면 내가 자지요. 응?
여러분의 의식의 카드가 킹펜타클이고 방해점이 텐펜타예요.
응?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얻고자 하는 그 확실한 금액이 있거나 자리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치료하고 오라고 계속 마취제 막 청산가리 사린가스 쓰러뜨리는 거야. 그래놓고 하품제까지 쏴.
예를 들면 이 자리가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부사장까지 올라가야 돼 라고 하는 확실한 직함이거나 나는 뭐 어느 기간 안에 1억을 모아야 돼, 아니면 연봉 얼마에 도달을 해야 돼 라고 하는 명확한 어떤 수치적인 것을 가지고 좀 지금 나는 거기랑 약간 거리가 있잖아요.
참 개밥그릇 같은 짓이지. <laughs> 비용신들이. 답도 없는. 어우, 두통제. 어우. 뭐 인류를 사려고 하고 지들도 코로나로 감염됐으니까 죽고 뭐 사형받는 게 목표라면은 뭐 성공하는 거고.
지금 내 연봉이랑 내가 목표로 하는 연봉과의 그 갭, 지금 내 위치랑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그 위치와의 갭, 그것이 여러분을 조금 더 옥죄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강렬하게 원하는데 뭐 안 되겠어요? 성공하지. <laughs> 인간이 이렇게 강력한 의지로 이런 인류를 사륙하고 화학무기로 방역이라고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면서 나치의 구호죠.
꿈이 큰 것은 좋지만 항상 그 현재에 감사하고 현재를 즐기는 에너지랑 큰 꿈, 이 두 가지 사이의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너무 큰 꿈을 가지고 있으면 현재가 참담하게 느껴지잖아요.
이렇게 강렬한 의지로 하면은요 세상이 거기에 반응을 해요.
그러면 이 밸런스가 깨지는 거거든요.
그 소원을 들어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카드가 이제 과거의 페이지 컵으로 나왔어요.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그런 마음의 바탕이 가능하신 분들인데 지금 조금 그
우리 상식이잖아요. 뭐 기업가들이, 성공한 기업가들이 응? 책으로 시민들에게 응? 어떻게 성공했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줄 때 책으로 쓰잖아요. 거기에서 첫 번째 그들이 말하는 게 강력하게 원해라. 응? 그럼 내가 행동하게 되고, 응? 내 주위가 거기에 반응을 한다. 그래서 그게 이루어진다. 이게 그 성공에 자신이 원하는 일을 성공으로 그것을 이루는데 첫 번째 원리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죠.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전 인류를 방역이라고 화학무기로 죽이고 자살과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이고 재산 빼앗고 죽이고 자신들도 응? 감염되고 코로나 자신들이 심리치료 외부 치료한 거 전부 국방부로 군사재판소로 가고 있는데 이토록 열심히 저한테는 또 불법으로까지 이거 자신들이 전세계 민주주의 주권 파괴하고 생명 재산 빼앗는 거 알린다고 이토록 불법으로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는데, 예? 감염병 이 국가건강검진기관에서 박정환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에 뭐 아무 해당 사항이 없다. 응? 코로나 양성커녕 무증상커녕 우울증조차 없다. 보건복지부에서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박정환 씨한테 심리치료 외부치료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안 한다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이렇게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는 게, 응? 아우, 아우, 아우. 응? 얼마나 강력한 의지입니까? 다 죽이고 자신들이 한 만에, 응? 밝혀질까봐 박정환한테 불법으로 화학무기 테러까지 하고 계엄사령관들이, 예? WHO의 비상사태, 비상사태는 계엄령이에요. 예? 의료인들이 화학무기라는 경비계엄령이에요. 국민들을 고문하고 죽이는 방역이라고 나치들이 했던 짓이죠. 731 부대하고 방역부대죠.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해라. 나치 정신과 의료인들이 시민들에게 그렇게 교육을 시켜서 그 수용소를 만들어가지고 게토라고. 예? 그게 전염병 관리 구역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요즘 시대는 수용소에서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낮병원화 찾아가는 서비스라고 그래서 나치즘을 자살방지원들을 시켜가지고 사회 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고 그러면서 시키는 거죠. 그리고 외부 치료, 디지털 치료라고 치료기라고 자살방지원들 국민 8, 90%인 자살방지원들 집집마다 차량마다 설치해놓고 거기서 수증기 가스 형태로 화학무기로 고문을가하는 거예요. 집에서 죽이는 거죠. 이걸 낮병원화라고 부르는 거예요. 옛날 나치들처럼 나치 정신과에서들처럼 수용소에서 죽이면 요즘은 큰일 나잖아요. 이제 그거 개발해 놓은 거예요. 나치들이 그렇게 했던 거, 그 법안과 학술로 이제 보이지 않는 화학무기 집에서 죽이는 그거 개발한 거예요. 100년간 정신건강의사회가. 생각을 해보세요. 정신건강복지센터 의사회가 방역하는 사람들이에요. 상식적으로. 근데 방역을 해요. 나치즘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나치즘.